제가 이제 미스터 트롯 출연자 분들의 성대모사를 잘은 못해요.
누구요?
잘은 못합니다. 호중이. 네, 호중이. 또 파바로티 호중이.
성악하셨던 분.
예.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야, 이건 인정이다. 아, 잘한다.
저도 주워 먹기 되나요?
진짜
저희 원래 제가 선생님 심사평을 조금 해요. 그래서 먼저 저는 이게 차례대로 레전드로 오신 남진 선생님이
오, 궁금하다. 예.
그렇죠. 오늘 이렇게 또 오늘 미스터 트로트 오늘 또 함께 정말 세계적인 그 시기로서 우리 또 나태주 군이 또 공중을 막 제비를 줬는데 좀 놀랐어요, 솔직히. 엄청나게 잘 불러가지고 오늘 그랬고 오늘 무엇보다도 오늘 세계적으로 거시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거시기해 주시길 상당히 거시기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죠?
잘한다.
하나 더 이제 진성 선생님 하셨잖아요. 진성 선생님 한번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여기서 성공하면 바로 좀 자리 옮겨.
아, 진성 선생님이요?
이거 위험한데.
선배님 혹시 그 노지훈 군의 그 무대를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노지훈 군이야말로 정말 이 시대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소리꾼이 아니라는 것을 많이 얘기할 수 없습니다. 정말 무엇보다도 우리 노지훈 군을 바라보고 있으면 제 어린 시절이 생각나요. 제 어린 시절 보리를 먹던 그런 어려운 시절에서 잘생긴 외모로 인정을 받는데 우리 노지훈 씨는 정말 외모면 외모, 노래면 노래, 아주 이 시대의 트로트를 대표하는 대들보가 아니라는 것을 제가 확실히 아주 상당한 점수를 줬습니다.
대박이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아니, 또 뭐 되는 거 없어? 또 되는 거.
아니,
굳히기로 주현미 선생님 받고 노사연 선생님까지.
네. 그렇지, 못 이겨요, 못 이겨.
이거는 편하게 보자.
네, 편하게 보자.
이거 잠깐만, 이거 마이 누가 빌려줄 수 있어요? 뭐 겉옷을? 준결승 보신 분들이라면, 레전드 미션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주현미 선생님 항상 이게 자켓을 걸치고
그치, 그치.
아, 맞아.
네.
디테일이야, 디테일. 이거는 진짜 디테일이야. 머리도 비슷해.
우리 나태주 씨는 저번에 그 하늘에서 그 공중 돌면서 하는 것만 봤는데 오늘 노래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이 저는 진짜 감동을 받았어요. 무엇보다도 잘했습니다.
굳히기 노사.
굳히기 노사.
노사 선생님.
와. 진짜 영기 씨는 너무 멋있고, 어떻게 저렇게 동전 인생을 저렇게 자기만 스타일로 또 외모도 멋있고 의상도 멋있고, 진짜 저 너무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고, 아침밥도 좋았고 점심밥도 좋았고, 제 마음에 둥지를 틀었어요.
못 이겨요, 진짜. 못 이겨, 못 이겨. 장인이에요, 장인.
할 수가 없어.